안녕하세요. 주도주 전문가 철수입니다. 당일에 지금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상 계엄령을 선포하고 다시 계엄령이 해제가 되는 일련의 사태들이 있었고, 실질적으로 저희 나라 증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실제로 투심이 많이 꺾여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라도 급격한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 만큼 사실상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염려가 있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 루닛에 제가 루닛이 전고점을 뚫고 사실상 크게 올라갈 종목이라고 지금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주봉상에서 월봉상에서 보이는 일봉과 주봉의 간단한 이러한 저항대에서 사실상 흔들릴 거라고 제가 흔들리면 안 된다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당연하게 고점을 뚫을 종목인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이 꺾여서 내려올 거를 당연히 걱정이 많이 드는 건 인간인지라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항상 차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차트를 믿고 전고까지 저 철수랑 끝까지 하시길 꼭 부탁드릴게요. 실제로 현재 많은 대내외 악재 속에 루닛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좀 힘이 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지만 고작 육만 원대 부분까지밖에 내려오지 않았어요. 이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이 정도 하락이 나왔다고 해서 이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 철수가 지금 루닛의 현재 잠재력 그리고 실질적으로 핵심적인 사안이 뭐가 있는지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고 이렇게 루닛에 대해서 또 가져와 봤고요. 다시 한번 이전에 있었던 아스트라제네카와의 딜을 한번 다시 해석하는 자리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루닛의 입장에서는 다음에 세 가지가 의미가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아스트라제네카와의 계약은 첫 빅파마와의 계약이고, 이러한 첫 빅파마와의 본사 계약은 글로벌 리더와 계약을 맺었다는 점에서 기술적 우위성을 확인을 할 수 있는 사안이었던 거죠. 두 번째로는 이러한 계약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확장의 가능성이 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암종이 타그리소 외에 엔허투, 임핀지, 임주도 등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실제로 루닛은 엔허투와 면역항암제 피디엘원을 점찍고 글로벌 학회에서 데이터를 공개한 내역이 있습니다. 따라서 아스트라제네카와의 성과에 따라서 다른 빅파마와의 딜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은 에이아이 플랫폼으로 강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루닛의 핵심적인 역량, 즉 다른 빅파마와의 주요 항암제 협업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루닛이 당장 현재 실적에 주목을 하기보다는 현재 주가의 모멘텀, 차트도 사실상 우상향한 추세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자리인데, 이러한 핵심적인 정보들을 여러분께서 모르신다면 사실상 흔들릴 수도 있는 자리라고 판단이 돼서 이렇게 다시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상에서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현재 구간을 구간 구간으로 나눠서 바라볼 수 있는지 면밀하게 차트적인 관점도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제 영상 스킵 없이 꼭 좀 드릴게요. 그 전에 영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매일 백 퍼센트로 무료로 급등이 나올 만한 주식 세 종목 이상을 선별해서 공유해 드린다고 약속을 드렸죠. 여기에서 주식으로 성공하고 싶은 분들은 아침마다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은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종목을 왜 추천하는지 설명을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어디죠? 바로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현재 만 이천팔백여 분께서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오늘도 수익이 시원하게 났고요. 누구나 다 대응할 수 있도록 맥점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첫 번째 종목 바로 일신석재죠. 아홉 시 오 분에 추천이 나간 이후에 어떻게 흘러갔나요? 보시면 아홉 시 오 분에 추천이 나간 후 고가 천구백오십오 원까지 팔 퍼센트 넘는 상승을 시원하게 보내줬습니다. 보시면 일봉에서도 이십일선이 깨지지 않는 자리라서 다시 한 번 더 돌파 매매 자리로서 이전 매물대 상단까지 붙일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런 맥점이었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수 페타시스죠. 지금 아홉 시 팔 분에 추천이 나간 후 어떻게 됐나요? 추천이 나간 후 이만 구천백오십 원까지 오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시원하게 보여줬습니다. 보시면 일봉상에서도 거래량이 충분히 들어온 걸 확인하고 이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확인 후 다시금 돌파 매매로서 추가 상승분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런 맥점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상승이 나가자마자 바로 일 차 브이아이까지 걸리는 쾌거를 달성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종목 바로 에이럭스죠. 아홉 시 이십삼 분에 추천이 나간 후 어떻게 됐나요? 보시면 당일 고가 만 이천오백육십 원에 바로 급등이 나와주면서 당일에도 오 퍼센트 넘는 상승을 바로 취할 수 있는 부분이었죠. 에이럭스 또한 이전 고점을 강하게 뚫어지는 움직임을 통해서 지지라인에서 받아봐서 추가적인 상승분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맥점, 그런 자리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에이럭스 또한 바로 추천이 나간 다음에 지금 바로 브이아이가 걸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인 거죠. 오늘도 이렇게 이수페타시스, 에이럭스, 일신석재 모두 다 백 퍼센트 확률로 성공을 했습니다. 정확한 맥점에서 추천이 나간 다음에 빠르게 수익을 취할 수 있었던 매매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을 왜 추천했는지 그 부분들을 항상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차트적으로 완벽한 자리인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 건 말이죠. 돈을 준다고 해도 발로 차버리는 거와 별반 게 없는 것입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텔레그램방 한번 들어와 보셔야겠죠. 우리 시청자분도 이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미리 입장하셔서 많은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딱 오 초면 충분합니다. 영상 하단 댓글창 보시면 고정 메시지가 있죠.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하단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숫자 이 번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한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통해서 미리 입장하셔서 저희가 정확한 타점을 잡았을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착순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철수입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루닛 차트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지지가 나왔고 이전에 저항대가 되었던 이렇게 에스알 플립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이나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이 구간, 사실상 이 구간을 상승이 나올 때 갭으로 띄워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또 갭을 메우, 메운다는 관점에서 아무리 빠져봐야 최대 오만 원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걸 먼저 미리 말씀드리고 싶고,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에 대해서는 아직도 유효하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 그래도 제가 하나 예언을 해드리자면 절대로 이 구간을 혹시라도 저가로 꼬리를 만들면서 내려올 순 있어도 이 라인을 깰 수는 없을 거고, 사실상 다시 말아 올리면서 이러한 에스알 플립 자리와 갭 자리를 반드시 지켜줄 거라고 철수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당일에 루닛 같은 경우 상당히 지수가 밀리는 와중에도 어느 정도 방어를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렇게 최대 마지노선까지 말씀을 드린 이유는 혹시라도 이렇게 당일 내일이라도 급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런 갭을 메꾸는 자리에 불과한 자리에서 혹시라도 털리실까봐 말씀을 <laughs> 드리는 이유가 있고요. 지금 두 시간 봉으로 봐도 올라오는 백이십일 선과 그리고 갭자리와 그 이전 에스알 플립 자리가 중첩이 되는 자리인 걸 여러분들께서 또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고, 해도 사실상 정말로 루닛이 이 하나의 파동에서 끝날 파동이 아니고 사실상 내려오더라도 다시 돌아나가면서 올릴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심려 마시라고 제가 차트를 다시 한번 켜게 되었습니다. 또 실시간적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돌아나가는 움직임에서 저점을 올리고 하락 추세선을 깬 상태에서 이렇게 저점에서 또 텔레그램 통해서 실시간으로 루닛의 상방 조정이 완료된 것을 텔레그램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실시간적으로 타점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좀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제가 또 흥미로운 기사를 찾아왔는데, 사실상 주식 고수에서 불리우는 사람들이 지금 순매수 기준으로 했을 때 어제자로 루닛이 이 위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이렇게 상위 오 퍼센트나 되는 고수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어떻게 루닛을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을, 볼 수 있겠죠. 그 이유는 사실상 루닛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크게 하나의 파동이 나오고 조정 구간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 사실 조정의 끝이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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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기 때문에 분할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사실이 분할로 계속 담으면서 다음 큰 파동을 추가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분할로 진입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여러분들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엔에이치투자증권을 이용하는 투자 고수들이 삼 일 오전 가장 매수한 종목은 첫 번째로는 삼성전자로 나타났다. 삼성전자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현재 반등 구간으로서 매수하기 좋은 위치였던 거죠. 저도 그렇게 보고 있고, 그 뒤를 잇는 것은 루닛이 매수 상위권에 올랐다라고 이러한 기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식 고수의 순매수 기준으로 이 위를 차지했다는 것만큼 루닛이 현재 시장에서 정말로 엄청나게 핫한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에이아이 업종에서 그 중에서 의료 에이아이의 대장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와 수급이 든 루닛은 쉽게 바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고 사실상 조정 파동이 끝나고 더 큰 상승으로의 모멘텀이 기다리고 있는 기업이라고 여러분들께 보실 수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트가 올라갈 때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차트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그리고 재료도 있어야 되고 추가로 실적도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루닛의 경우 차트가 이미 완성이 되어 있는 차트이고 재료도 충분하고 그 재료에 따라서 수급도 충분히 들어오는 상황이고, 그리고 실적 같은 경우는 빅파마와의 협업을 통해서 사실상 훨씬 증대가 될 수 있는 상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루닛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고, 루닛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추가로 조정파동이 완료가 되었을 때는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저녁도 좋은 저녁 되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